달콤 물버섯. 갈색 갓에 속살은 흰색이고 먹으면 정신착란이 올 수 있어.
예, 아름다운 버섯 아가씨.
우기가 되면 달콤 물버섯은 유난히 빠르게 번식하지. 이 녀석들처럼 말이야. 그렇다고 해도 수가 너무 많은걸. 핫! 헷! 하! 헥! 이렵 장목! 휴, 버섯몬이 이렇게 공격적이었다니 새로운 발견이야. 개체의 성향 차이인가? 아니면 비가 녀석들을 난폭하게 만든 건가? 어? 이런 걸 연구할 때가 아닌 것 같네. 일망타진! 후, 환각이었구나. 하... 어? 맛이 씁쓸하고 특별한 향을 띠고 있어. 독성은 약하지만 주변 환경 인지에 지장을 준다라. 응, 우림생물도감의 다음 에디션에 수록해야겠어. 이상이라고 하오. 속에는 이상이오. 바깥 세상에 관심을 두는 것은 벅 유쾌하진 않은 일이오. 바깥은 이상적이지 않기 때문이오. 그러나 이상적인 것이 무엇냐 한다면 나에게도 이상적인 대답이 떠오르진 않소. 거울 속에는 소리가 없소. 거울은 거울 세계를 비출 때나 쓸모가 있는 것이지. 그 외에는 장난감 같아서. 단지 이상적이지 않았소.